안녕하세요. 미니슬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렌지 토핑 만들었어요. 먼저 이아코 필참을 주황색 연하게 했고요. 이아코 찐, 좀 진하게 했고요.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황색을, 연한 주황색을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이렇게 넓게 넓게 해주시고요. 다음에 이렇게 넓게 넓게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옆으로 옆으로 좀 해주시고요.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또 쓰다듬어 주고 다음에 칼로 잘라줍니다. 이렇게 반으로 한번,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싹둑 잘라주시고 여덟 조각 잘라냈어요. 이렇게 잘라주시고 반대쪽으로 한 번 더 잘라주시고 다음에 여덟 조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하얀색 이아코 풀점을 꺼내서 넓게 눌려주신 다음에 하얀색 이아코 풀점을 넓게 늘려주신 다음에 애들을 잘라두고 그 다음에 칼로 네모나게 자릅니다. 이런 식, 이런 식으로. 다음 옆에도 잘라주시고 땅에 붙지 않게 조심히 해주시면 되고요. 다음에 이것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떼가지고 거리도 맞춰보고 해서 또 이렇게 붙어, 아, 붙어, 망했다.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해줍니다. 잠깐만요. 하고, 이거 하고 올게요. 이거 이렇게. 이 만들고 올게요, 다시. 이거 처음부터 다시 만들고 올게요. 이런 식으로 다시. 다시 만들고 오겠습니다. 만드는데 시간이 되게 빨리 걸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금방 완성했죠. 자, 이렇게 해서 짝짝짝 짝짝짝짝. 안녕.